셋.
아!
안녕하세요. 노윤격투기티비의 Jungdohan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여자 씨름 선수를 모시고 왔습니다. 자, 나와주세요.
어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여자 씨름 이 부에서 뛰고 있는 스물네 살 김단비라고 합니다.
네, 단비 선수, 그 혹시 씨름 선수들도 헬스장 가요?
네, 근데 저는 헬스장은 매일 가지만 잘 하진 못해서.
아, 그래요?
<laughs>
어, 인바디 측정 한번 가능하실까요?
아, 네, 인바디 직접. <laughs> 몸무게만 조금 가려주시는 걸로 해가지고.
음, 네, 알겠습니다.
네. 어.
어, 혼자 잘하시네요.
측정을 시작합니다. 움직이거나 말하지 마십시오.
네, 결과가 나왔는데 어, 많이 드신 것 치고는 체중량이 적으신 것 같고요. <laughs> 어, 근력량 역시 운동하셔서 좀 높으시고 사십사 점 이, 희윤이랑 마찬가지고.
건강한 돼지.
<laughs> 네, 오늘 컨텐츠는 김단비 선수의 삼 대를 측정하는 거예요. <laughs> 네, 삼 대 운동이 어떤 건지 혹시 아세요?
아, 네, 알고는 있죠. 있는데 자신은 없습니다.
혹시 몇 정도 예상하십니까? 네.
yes희윤보다 잘 못 나올 것 같은데.
<laughs> 알겠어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우선 빈봉으로, 어, 근데 빈봉도 이십 킬로그램예요. 이십 킬로그램로 다섯 개만 먼저 몸 풀게요.
네. 아, 제일 싫어하는 벤치.
콕 하나고 둘.
어, 벌써 힘든데?
오, 가볍게 하시는데?
<laughs> 팔 떨리는데요?
사십 킬로그램 가능하겠죠?
네, 근데 제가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꽂고는 처음 해봐가지고.
음, 음. 아, 그래요? 자, 들어드릴게요. 잡고 하나, 둘, 셋.
아니, 알았어.
오. 네, 오십 킬로그램 도전 할 수 있겠어요?
하, 저는 아까부터 계속 도전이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들어드릴게요. 잡고 하나, 둘, 셋.
아!
일 실패. 너무 급하게 올라온 것 같아서 사십오 킬로그램. 자, 도전.
아, 제발 단비야, 난 널 믿는다.
하나, 둘, 셋.
소리.
아! 오. 내리시면 내리시면.
엄마. 아, 제 팔 보셨어요?
오.
<laughs> 지진 난 줄.
어, 다음 종목은 스쿼트거든요.
네.
씨름하면 하체 아닙니까?
그쵸.
<laughs> 하나,
네.
네, 네. 오, 손으로 사십 킬로그램. 자, 너무 가볍게 하시는데? <laughs> 네, 들어가서 사십 킬로그램 가벼웠죠?
아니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자, 팔십 킬로그램까지 왔어요. 팔십 킬로그램 할 수 있을까요?
아니요. 저는 우선 칠십 도 처음 들어본다 무게라서.
아, 그래요?
아.
자, 준비. 배에 힘 꽉 주고.
와.
오.
와, 희윤아. 희윤이 이거 어떻게 한 거야?
자, 이제 구십 킬로그램 도전 한번 외쳐주세요.
하나, 둘, 셋.
둘, 셋, 도전.
도전! <laughs>
<laughs>
와. 될라나?
준비. 욕하셔도 돼요. 평소에 욕, 욕 안 하시죠? 네.
아,
아, 아, 오케이.
아, 희윤이 대단하네요. 그만 찍으세요. 실패했잖아요.
구십 킬로그램 좀 아쉬워서 팔십오 킬로그램 재도전.
이.
오.
성공입니까?
성공. 자, 마지막 도전입니다. 데드리프트. 데드리프트는 백 하지 않을까요?
아니요, 제가 생각보다 몸이 쓰레기라서.
아, 약간 연약하시구나. <laughs> 자, 바로 도전하겠습니다.
이렇게 오십.
오십 킬로그램. 네, 오십 킬로그램.
아.
오. 너무 가뿐한데?
아니요. <laughs> 팔십오 킬로그램 도전! 아, 근데 진짜 될라나?
만약에 한, 안 되면 놔버리세요.
네.
네, 힘 꽉 주고. 우와.
아!
구십 킬로그램.
아, 이렇게 해볼까요? 어, 와!
오케이. 아유.
와, 나 이상하게.
진짜 잘하신다. 자, 김단비 선수의 일 알엠을 측정해 봤는데 벤치프레스 사십오 킬로그램, 스쿼트 팔십오 킬로그램, 데드리프트 구십 킬로그램.
네. 네.
<laughs> 자, 총 이백이십 킬로그램. 오.
음, 높은 거죠?
높은 거죠. 아, 진짜로.
아, 근데 다른 선, 진짜 실업팀에 있는 언니들 하면은 더 잘 나올걸요, 언니들은.
네. 음, 나중에 다 잡으실 거잖아요.
그쵸? <laughs>
<laughs> 어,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. 어땠는지.
우선 제 삼 대 측정을 처음으로 해봤거든요.
오, 네.
솔직히 데드에서 구십이 나올 줄은 몰랐어요.
음.
저는 솔직히 데드 한 오십? 육십? 이렇게밖에 못할 줄 알았는데.
아, 너, 너무, 너무 연약한 생각 하시는데?
아, 사실 코로나 때문에 운동을 한 달 정도를 제대로 못 하다 보니까 그 아쉬움은 있죠.
어, 네네. 어,
만약에 그게 아니었고 계속 했었으면 좀 더 높이 나오지 않았을까 했는데 다음에 봤을 때는 더 많은 무게를 쳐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
음, 이번 년에 삼백?
아, 삼백 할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 근데 아, 너무 내가 삼백이라는 숫자를 만만하게 보는 건가?
<laughs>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쨌든 근데 제 한계를 어쨌든 측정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음, 연약한 yes희윤을 연약한 김단비 선수가 어, 넘어섰고, 김단비 선수 앞으로의 목표는 뭔가요?
저의 목표는 장사는 무조건 해보는 걸로.
네, 김단비 선수가 매화 장사가 될 수 있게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요. 네, 이상
어, 씨름선수 김단비.
Jungdohan 격투기티비의 Jungdohan이었습니다.
안녕, 유바. <laughs>